자, 우리 수능 수능 특강의 마지막 작품 만무방이라는 작품이죠. 어, 문학 시간에 혹시 이 작품을 다뤄본 사람 없어? 웬? 어, 진짜? 그래. 음, 알았어요. 역시 너무 많이 출제되기도 했던 작품이긴 한데, 자, 일단은 어, 봅시다. 어, 이 작품의 기본적인 특징 몇 가지 정리해놓고 인물과 중심 사건 정리해나가면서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이 작품 같은 경우에도 음, 먼저 체크해야 될 게, 이 작품 제목이 뭐예요? 만무방이지. 근데 만무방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는 단어는 아니야. 혹시 이 단어의 뜻을 알고 있는 사람 있나? 음, 만무방 제목은 막대 먹은 놈, 이렇게 보시면 돼. 막대어 먹은 놈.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양아치 건달? 뭐 이런 느낌. 근데 이 작품에 인물이 딱 두 명만 생각하면 돼. 응오라는 친구와 응칠이라고 하는 두 명의 형제가 나오거든. 그래서 자, 어 잠깐만, 이걸 근데 형제 순으로 써주는 게 맞으니까 응칠이를 먼저 쓸게요. 왜냐면 이게 응칠이가 찾아가는 거긴 한데 응칠이를 먼저 쓸게요. 좀 바꿀게 순서를. 응칠이라고 하는 형이 있고 응오라고 하는 동생이 있어. 근데 이 작품의 중심 개념은 이거야. 응칠이가 처음부터, 응칠이가 이 작품의 주인공이 만무방이에요. 오케이, 막대머리 녀석이에요. 지나가다가 뭐 약간 약간 진짜 동네 양아치 같은 우리 그 뭐지? 동네에 뭐 그렇다고 조폭은 아닌데 힘 좀 힘께나 쓰는 형이라서 지나가면서 좀 약간 우리를 귀찮게 하는 그런 존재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러면서 지나가다가 이런 장면도 나와. 내려오다가 버섯을 몇 개 캐. 근데 참고로 그 버섯도 함부로 캐면 안 되잖아. 누군가 살 주인이 있으니까. 그냥 캐서 손에 주머니에 넣고 막 씹어 먹어. 씹어 먹다가 주막에 와가지고, 아줌마 여기 국밥 하나 말아주셔. 아, 오늘은 돈 있어? 네, 알았어. 걱정하지 말고 줘봐. 국밥 다 먹어. 그래서 주머니에서 버섯 다섯 개 꺼내가지고 한 버섯 세 개만 해결되지? 던져주고 그냥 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또 지나가다 무밭이 있어? 어, 뭐 맛있겠는데? 딱 뽑아가지고 다 먹고, 어? 닭이다! 닭 잡아가지고 자기가 먹고. 그죠? 막 살아가는 사람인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이 응칠이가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었냐? 그게 아니야. 어, 성실한 농민이었는데 이 작품의 배경이 언제냐면 일제강점기예요. 강점기. 자, 농민들이 살기 굉장히 힘든 시기였죠. 뭐 일제강점기에 살만했던 사람이라면 친일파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살기 힘드니까 자, 나도 스스로 선택을 한 거지. 아내와도 헤어졌어요. 아내와도 협의 의혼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 둘이 같이 이렇게 붙어있다가는 둘 다 죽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야반도주 탱 해버리고 그냥 여기저기 떠돌이 삶을 살면서 그렇게 오다가, 아니 간만에 동생이나 한번 만나러 가볼까? 하면서 동생의 마을에 오게 된 거였지. 됐어? 여기까지 앞부분 스토리야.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응칠이가 기본적으로 천성이 뭐랄까 그 만무방처럼 살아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 동네 경찰서, 파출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순사들 있지. 순사들은 이 응칠이를 계속해서 주시하는 중이야. 마을에서 누가 뭐 도둑질을 당했다, 뭐 집안에 무슨 문제가 생겼다 이런 일이 벌어지면 일단은 응칠아 하면서 얘기를 시작한다는 거야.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주복을 잡고 있었는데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하나 벌어져. 뭐냐면 자, 응호가 자 동생네 마을에 왔어. 응호는 나름대로 그 동네에서 또 역시 성실한 농꾼이야. 그런데 응호가 아무리 시간이 가도 추수라는 걸 안 해. 오케이? 추수를 해야 이 사람들이 뭐 그동안 밀린 빚도 갚고 이렇게 하면서 돈 벌어먹고 살고 해야 되는데, 자, 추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표면적으로는 아내의 병수발이라고 해. 아내가 지금 아파서 오늘 내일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무슨 정신으로 추수를 하겠어 하면서 찾아오는 사람들한테 다 난 못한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면적으로는 실은 추수를 해봤자 남는 것이 등줄기를 흐르는 땀밖에 안 남기 때문이야. 이게 작품 속에 나오는 표현이거든. 등줄기를 흐르는 식은땀일 뿐이었다 이렇게 표현이 나와. 왜? 이거 추수를 하면 일단 절 삼분의 일 정도는 국가에서 세금으로 빼가고 또 삼분의 일 정도는 지주가 빼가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이번 달에 자, 작년에 빌렸던 환자를 또 갚아야 되고 결국 남는 게 일도 없어. 왜 안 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안 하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버티는 중이었던 거야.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다들 궁금해하는 와중에 사건이 벌어져요. 바로 응호네 논에 어, 쌀들이 어디론가 훔쳐지는 사건. 누군가가 훔쳐간 거야. 벼를 살살, 그러니까 몰래 있는 벼 후치를 해가지고 살살 긁어다가 알맹이만 쏙 빼먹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벌어, 사는 상황이 벌어진 거야. 자, 당연히 타겟팅이 누가 됐을 거야? 응칠한테 가는 거지. 너지. 응칠이는 짜증이 나. 아씨, 나 아닌데. 내가 동생 돈으로 왜 해? 이러면서 있는데 어쨌든 타겟팅이 되니까 어떻게 하느냐? 한밤중에 어? 응원의, 그러니까 뭐지? 응원의 밭이 보통 사람들 대부분의 밭이 여기나 이렇게 있었는데 응원의만 여기나 있었어. 산을 넘어가야만 있어서 되게 은밀한 곳이라서 여기서 뭐지? 잠복 수사를 하기로 했어. 오케이? 그러면 걸리기만 해봐. 나 죽었어. 하면서 잠복하면서 이제 이렇게 덜덜 떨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디서 사박사박 소리가 나. 어? 도둑이다. 벼도둑이다. 오케이? 잡아야겠다. 하면서 뒤통수를 뒤로 몰래 접근해가지고 뒤통수를 후려 팍 하면서 이 도둑놈의 새끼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응호야.
그치? 자기 논을 자기가 도둑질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 그럼 왜 도둑질을 했던 거야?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내가 이문을 얻을 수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응칠이는 응호를 보면서 이 병신아 하면서 막 밟고 막 패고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느냐? 너 똑바로 살으라고. 내가 만무방이지만 넌 똑바로 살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을 하는데 그때 응호가 하는 말이 끝내주죠. 내가 내 돈, 내 논의 것들 빼먹겠다는데 누가 말려? 라고 말을 하죠. 맞는 말이잖아. 자기가 열심히 피땀 흘려 지은 농사를 내가 거두겠다는데 왜 내가 못 거두냐라고 하는 안타까운 상황을 얘기하면서 마지막 장면에서 응칠이가 응호한테 얘기를 해. 야! 힘들지 너? 너 안 해도 죽게 생겼잖아. 방법이 있어. 산 두 개만 넘어간 마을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갑돌이네가 소를 밖에다 길러. 오케이? 자, 어떻게 흘러갈지 알겠지? 자, 그거를 훔쳐다 팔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둘이 토닥하면서 거리면서 작품이 끝나. 결국 응호도 뭐로 전락해? 만무방으로 전락해. 오케이? 성실한 농꾼들이 시대 상황 속에서 어, 만무방으로 전락하는 과정들을 보여주면서 사회를 비판하는 형태의 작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조자료의 스토리 어. 아니, 안 읽어도 돼. 지금 선생님 다 설명해버렸네. 본의 아니게. 자, 주, 중심인물 두 하나만 잘 기억해 놓으시고, 그리고 어, 참고로 이 작품은 기본적으로 추리식 구성으로 돼 있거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응호, 이 중심 사건 이거라며. 응호의 눈에 벼도둑이 들었는데 벼도둑이 들었는데 그 벼도둑을 안 알려주고 시작해. 그 벼도둑을 찾기 위해서 응칠이가 별의별 수사하기 다 하기 시작하거든. 막 탐문 수사도 하고 잠복 수사도 하고 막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 과정들을 보면서 우리는 도대체 누구지? 라고 하는 의문을 갖게 되는데 결국 마지막에 사건이 모두 짠 하고 밝혀지면서 반전의 결과, 자, 주인이 도둑이었다. 그치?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추리식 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게 특징인 걸 잡아주시면 좋겠고요. 되셨죠? 자, 스토리 한번 읽어보시고요. 음, 내용 한번 가봅시다. 자, 어, 앞부분 주고 살짝 있죠? 응칠은 성실하게 농사를 했지만 쌓여가는 빚을 이기지 못하고 아내와 헤어지고 유랑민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유랑민이 되어서 막대먹게 살기 때문에 뭐라고 불리운다? 만무방이라고 불리운다. 응칠은 그리운 마음에 성실한 농부인 역시, 역시 성실한 농부인 응호를 찾게 되고 이때 응곡의 논에 벼가 없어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오케이, 갑니다. 그것은 작년 응호와 같이 지주문전에서 타작을 하던 친구라면 묻진 않으리라. 한 해 동안 애를 졸이며 홀자식으로, 호자식으로 어, 알뜰히 가꾸던 그 벼들을 거둬들임은 기쁨에 틀림없어. 꼭두 새벽부터 으, 으 하면서 괴로움을 모른다. 뭔 소리예요? 자기가 거두는 양식을 수확하는 그 기쁨, 수확의 기쁨을 말하는 거겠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수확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상황에서는 기쁨이라는 거야. 그런데 그러나 캄캄하도록 털고 나서 지주에게 도지가 제해지려고 장리, 그러니까 장리라고 하는 건 긴 시간 동안 빌려주는 걸 조건으로 빌려주는 쌀을 말하는 거야. 장리쌀 제해지고 색조를 제하고. 자 봐봐. 도지, 장리, 색조 뭔 말인지는 몰라도 아무런 분재품들 지장이 없길 바래. 전부 다 농민들이 져야 했던 짐을 말하는 거죠. 오케이? 농민에게는 전부 다 짐이 있단 말이야. 각종 세금들, 빌린 것들, 이자들 그런 것들을 내야 돼. 그러니까 남는 것은 등줄기를 흐르는 식은땀이 있을 때, 선생님 이거, 이거 중요한 단어라고 말씀드렸지? 땀밖에 안 남는다고. 남는 게 없어. 그래서 그것은 슬프다기보다는 끝없이 부끄러웠다. 같이 털어주던 동무들이 뻔히 보고 섰는데 빈지게로 덜렁거리며 집에 돌아오는 건 진정 여럽기 부끄럽기 짝이 없는 노릇. 참다 참다 눈물의 눈에 눈물이 흘렀던 것이야. 됐어? 작년에 그치? 그러니까 응원해 응원의 경우에는 열심히 수확을 해서 이제 품앗이를 했을 거 아니야. 오늘은 응원의 거 몰아주고 다음 날에는 뭐 선재네 거 몰아주고 이렇게 했을 텐데 응원의 차례가 다 같이 열심히 수확을 했어. 그런데 이제 각종 뭐 지주라는 사람들이 다 몰려와서 줄을 선 거야. 내 거 갚어, 내 거 갚어. 바로바로 다 털어가는 거야. 오케이? 참고로 응원한테 안 털어가냐고 물어 올해도 온 것도 또 같은 사람들이겠지. 오케이? 음. 자, 그런데 가뜩이나 엎치고 덮치더라고. 올해는 그나마 흉작까지 겹쳤어. 새바람과 비에 벼는 깨깨 비틀리게 됐고 이놈을 가을하다가, 가을하다 뭐예요? 추수한다는 뜻이지. 먹을 게 남지 않으면 물론이고 빚도 다 못 가릴 모양이 돼버렸습니다. 에라이 빌어먹을 거 니들끼리 캐다 먹든 말든 멋대로 해라 하고 내던져주지 않을 수 없었다. 아니 벼를 걷었다고 소문만 들으면 빚쟁이들이 우르르 몰려들 테니까요. 뭐요? 예? 수확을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 빚쟁이들이 몰려든다. 몰려듦. 그럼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다? 어, 사회에 대한 비판 요소가 되는 것이다. 그 말하고 있는 거잖아. 쉽지? 응칠이의 제목은 여기서 또, 또렷이 드러난다. 국으로, 그러니까 그냥 같이 그냥 웬만하면 가만히 있었으면 좋았을 때 텐데 이 사품, 이런 상황 속에 뛰어들어 지주, 지주의 뺨을 제법 갈긴 게 바로 응칠이야. 뭐예요? 응칠이가 응원의 동네에 와 있는데 응호가 이런저런 사람들에게 계속 치이고 다니니까 형제 입장에서 짜증이 난 거잖아. 그래서 지주한테 아이 여보죠, 우리 동생이 좀 힘들다는데 조금만 봐주시면 안 될까? 그런데 안 돼, 싫어, 저리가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이 새끼가 하면서 화를 내버린 거지. 막대먹은 녀석이라니까. 그래서 처음에야 그럴 작정이 아니었어. 그는 여러 번 물을 마신 만치, 여러 번 물을 마셨다. 무슨 뜻이에요? 이런저런 세상 경험이 많다는 뜻이지. 경험이 많아서 어지간히 속이 트인 건달. 지주를 만나 까놓고 썩 좋은 소리를 의논을 했어. 올 농사는 반실이다. 도지도 조금만 감해주면 어떻겠느냐. 그런데 지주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뭐로 만들어. 아니 정 이러면 하여튼 일 년 품은 빼야 될 테니까 나는 그놈에다 불을 지르겠어. 뭐야, 약간 위협도 한 거지, 그쵸? 아니 자꾸 이렇게 안 들어주면 우리 확 불질러서 그냥 끝내버립시다 해. 이렇게 했더니 아, 하여도 잠자코 응하질 않아. 지주로 보면, 자, 자 봐봐. 지주의 입장을 설명하기 시작했어. 자기로도 그 변은 넉넉히 걷어들일 수 있어. 오케이? 내가 돈 조금만 풀면, 그치? 애들 시켜가지고 풀, 처리할 수 있겠지? 그리고 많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한 번 버릇을 잘못해 놓으면 여느 자긴들까지 행실을 벌일까 염려하여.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응호는 겉에다가는 내가 아내가 아파서 지금 딴 걸 아무것도 못해요 라고 하고 있는데 내가 애들 풀어서 쫙 돌, 걸칠 수도 있어. 근데 그 꼬랄지를 보면 다른 애들도 저희도 그렇게 해주시지 라고 하면서 막 달려들 거 아니야. 귀찮다 이거지. 샘플을 만들지 않겠다는 거야. 그래서 독촉만 하고 있는 거야. 실상이야 고까지 벼쯤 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근데 그 심보를 눈치채고 응칠이 화를 벌컥 낸 건 좋은데 저도 모르게 대뜸 주먹뺨이 들어가 버린 거야. 이 새끼가 이 썩을 놈의 새끼 이러면서. 그런데 이렇게 문제 있는 병인데 무슨 귀신의 노름 같은 병기가 생겼어. 다시 말하자면 벼가 없어졌어. 그것도 병들어 쓰러진 축정에는 젖혀놓고 뭘로 그랬는지 말짱한 이상만 싹싹 떠가는 거지. 그 면적으로 어림하면 아마 못해도 한 백만 가량은 될는지. 응칠이가 아침 일찍 그 논개로 논일자 이걸 발견하고는 기가 막혔어. 아이씨, 성가시게 됐네 라고 생각한 거야. 왜 성가실까? 우리 이 동네에서 무슨 문제만 생기면 누가 제일 먼저 호출당한다? 응칠이. 그러니까 짜증나게 됐다는 얘기지. 아니 산속에 파묻힌 논이라 아직은 본 사람이 없는 모양 같은데 허나 동네에 이 소문이 퍼지기만 하면 저는 어느 모로 보든 혐의를 받아 폐는 조이 입어야 될 거야. 그쵸? 오케이? 자, 응칠이는 송이도 송이는 이 송이는 송이버섯 말하는 거야. 아까 말했잖아. 그 지나다니면서 송이, 얘가 산속에 들어온 이유가 송이버섯을 캐서 이걸 자기 현금처럼 쓰고 있는 애거든. 그래서 그런 거야. 자, 궁리에 바빴어. 속중으로 지목할 만한 놈들을, 놈들을 여러 들어보았으나 이렇다 할 증거가 없어. 아, 재성이거나, 음, 제가 응칠의 나름의 추리예요. 재성이거나 성팔이일 거야. 참고로 역시 건달 일당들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이 든 것도 응칠이가 아니면 안 될 것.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났어. 응칠이는 저희 짐작이 들어봤으면 맞아 말았고 당장에 이를 냈듯 성팔이의 눈을 들이노렸지. 봐봐. 지금 응칠이가 여기 와 있는 거잖아. 지금 참고로 밤에 야, 연습한 거 아니고 이제 처음 발견한 장면이야. 아씨 누구지 하면서 이렇게 오는데 맞은편에서 또 누가 이렇게 하면서 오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봐봐. 아니 여기에 가려면 여기밖에 목표지가 없을 텐데 도대체 왜 오는 거냐. 그렇지? 이 새끼가 도둑이다 라고 생각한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응칠이가 성팔이를 살짝 건드리기 시작해. 봐봐. 자, 눈을 들이노렸어. 성팔이는 막 신이 나서 떠들다가 그 눈총에 어이가 싫어서 그만 벙벙. 얘 왜 이래? 참고로 성팔이도 병인이 아닌 거 우리는 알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는 단감하겠지. 뭐 나한테 자꾸 자꾸 뭐라고 하지? 음. 마주저 쳐다보니 아유, 자네, 자네 왜 그렇게 노해? 지내다 보니까 그렇길래 일테면 자네 보고 얘기 뭐 아무튼 하면서 뒷가마를 못해서 우물쭈물하고 있습니다.
노하긴 노가 노해. 응칠이는 뻗터겼던 몸에 힘을 좀 올리면서 은고개를 어찌 갔더냔 말이야. 너 은고개 왜 가? 아니 놀러 갔다 오다가. 놀러 갔다가 거기가 놀러 가는 데야? 아니 그렇게까지 물을 게 뭐야. 아니 내가 뭐 서울을 가면 어떻고 네가 내가 가고 싶은데 간다는데 뭔 소리. 성팔이는 속이 타는지 아 하면서 날숨을 길게 뽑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데는 더 물을 필요가 없어. 성팔이도 보통 내기는 아니야. 구장내 소친과 뭔가를 떼다 먹고는 한번 다녀온 놈이었어. 오케이? 참고로 도둑질 전력이 있는 친구라고요. 그래서 많이 사귀지는 못했지만 독립평판이 그놈과 같이 다니다가는 엉뚱한 일 만난다 그랬거든. 그래서 응칠이 역시 그 섭수 그런 상황 속에 처, 뭐 처, 처하게 됐다는 걸 눈치를 채고 어 뭐랄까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그야 은고개라고 못 갈 리 없을 테 하면서 한번 엇먹는다. 오케이? 살짝 뭐랄까 떠보는 거죠. 그쵸? 오케이? 비꼬는 거죠. 어 그래 안 갈 필요는 없겠지 뭐 이런 느낌. 어 그러나 자네도 아시다시피 그 어디야 그 바로 길이 있다든지 사람 사람은 동리라면 혹 모른다 하지만 성한 사람이야 은고개를 뭐 타 먹으러 가나. 그렇지 자네 심심하니까 하면서 앞을 꽉 눌러 등을 떠봅니다. 뭐예요? 너 맞잖아 이 새끼야. 그러면 이렇게 약간 압박하는 거야. 아니 논 털러 가는 거 아니면 네가 왜 가겠어. 근데 자 우리는 또 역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얘가 계속 성팔이가 아니라고 자꾸 아니다 난 아니 뭔 소리야. 그런데 참고로 이때 응팔 응칠이 아니지 미안 응온의 논의 벼가 사라졌다는 말은 꺼내면 안 돼. 오케이? 내가 이 얘기를 꺼내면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에이 다 알면서 프로끼리 왜 이래. 아 너지. 뭐가 난데 내가 왜 프로야? 너잖아. 자꾸 이런 식으로 대화만 오가지는 거야. 성팔이는 의문을 모르고 왜 자꾸 나한테 왜 이래? 라고 하는 건데 음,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나중에 밝혀집니다. 자, 한밤중에 아까 선생님이 잠복수사를 하러 왔다고 했었지. 참고로 이 장면도 잠복수사 그 장면입니다. 됐죠? 그래서 자, 잠복수사를 하는데 이 앞장면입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 여기가 산이니까 이렇게 산이 이렇게 여러 개로 돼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여기 어디선가 왜 불빛이 동굴에서 보이는 거야. 어? 저거 뭐지? 또 우리 응호가, 아니, 응칠이가 가만히 그냥 지나갈 사람이 아니잖아. 싹 들여다봐. 불법 도박장이 있는 거야, 거기에. 불법 도박장에서 애들이 고스톱 치다가 응칠이가 어? 했는데 다들 숨기기 바빠. 짜증나는 거야. 자, 왜 짜증나냐면 응칠이가 또 어디 가서 도박 트럼프 꽤나 만져봤거든. 판돈 좀 잘 벌어. 근데 얘 돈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명이서 도박을 하고 있잖아. 야, 나 백 원만 빌려줘봐. 백 원을 빌려. 그래서 가지고 앉아. 그래가지고 그 백 원으로 천 원을 따. 백 원 다시 갚아주고 다 갚았다잉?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하면 다 털어가. 그리고 나 간다! 이렇게 가는 애야. 알죠? 그 정도 실력자야. 그러니까 애들은 아씨 X 됐다라고 하면서 짜증내요 거기겠죠. 근데 이 장면이 왜 중요하냐면 아까 그 성팔이가 여기에 갔던 이유가 바로 이거 때문인 거잖아. 불법 도박장을 가니까 말을 못했던 거야. 근데 여기다가 응칠이가 거기 불법 도박장이 있어. 제법 놀만해. 이런 말을 하면 응칠이가 와서 다 털어갈 거잖아. 그러니까 말을 못했던 거지. 그러니까 작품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이 사건의 전형들이 밝혀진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잠복해 있다가 결국 도둑을 잡는 장면입니다. 가자. 논개로 바트기 바짝 달라붙었다는 뜻이야. 소나무에 몸을 착 붙였어. 섣불리, 섣불리 서둘다간 낫에 횡행을 입을지도 몰라. 낫으로 살살 이제 좋은 것만 훔쳐가는 새끼니까 화나면 낫으로 찍을지도 모르잖아. 자, 훔쳐가지고 나올 때만 기다렸어. 몽둥이는 잔뜩 힘을 올렸어. 한 시경쯤 도적이 다시 나타났지. 논둑의 머리만 뿅 내놓고 좌우로 쳐다보고 있었고. 오케이. 보찜을 등을 등에 짊어매고는 허리를 굽으시 뺑소니를 놓는다. 뺑소니를 놓는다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그치? 응칠이가 날씬하게 들여다보면서 이 자식 남의 배를 훔쳐가! 하면서 대포처럼 고함을 지르니 논둑으로 그대로 떼굴떼굴 굴러떨어져. 얼떨이 깜, 깜짝 놀랐겠지. 혼자서 조용히 털고 가는 줄 알았는데 어디서 소리가 들리더니 막 뭐 난리가 난 거잖아. 어 하면서 떨어졌어요. 응칠이는 일단 덤벼서 허리깨를 내려 조졌어. 허리를 조져놔야 못 움직일 거 아니야. 그치? 되게 센스 있는 녀석이지 남대로. 아! 처참한 비명. 이 소리에 귀가 번쩍 뛰어 팔부터 벗겨봤어. 그러나 너무나 어이가 없어서인지 시선을 치거들며 그 자리에 우두망찰. 그것은 무서운 침묵이었다. 살뚱맞은 바람만 공중에서 북새를 논다. 북새를 논다. 부산스럽게 괜히 휘우 휘우 하면서 소리가 바람이 운다는 얘기지. 한참을 신나다 신나다 도적을 이러다더니 성리까지 이렇게 못살게 굴기요. 누구였던 거야? 응호였던 거야. 음. 제법 눈을 부라리며 몸을 획 돌립니다. 그리고 느끼며 울음이 반박칩니다. 보찜도 내버린 채 내 거 내가 먹는데 누가 뭐래! 대퉁 소리 내뱉고는 비틀비틀 논 저쪽으로 엎어진다. 형 응칠은 너무 꿈속, 꿈속 같아서 멍하니 섰을 뿐. 그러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손으로 그 보찜을 들어봤는데 가뿐하니 끽 말가옷이 될 건지 아니 이까짓 걸 요렇게 해가라는 그 심정은 도저히 알 수도 없는 거야. 할 거면 제대로 털든가. 이게 뭐야, 이 한 보자기 요만큼 털라고 이 짓을 하고 있냐고. 동생이지만 진짜 한숨 한숨 나오는 거지. 그래서 별을 노려서 다시 털어버렸어. 그리고 아내의 치마거라고 예상되는 검은 보가지를 보자기를 척척해서 들고 내 걸 내가 먹는다. 그야 이를 메리랴. 허나 내 걸 내가 훔쳐야 될 그 운명, 그것도 야단스럽거니와 얄궂거니와 형을 배반하고 이 짓을 벌인 아우도 아우였다. 왜 아우에 대한 부, 분노가 치밀었을까? 이런 일을 벌이면 의심받을 사람이 나라는 걸 너무도 잘 알고 있을 동생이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형 따위 모르겠고 일단 내가 살아야겠어 한 거잖아. 분노를 한 거지. 그러면서 이 고얀 놈의 새끼 하면서 눈, 볼을 적시는 건 눈물. 그러면서 또 한바탕 두들겨 패고 그랬다가 또 눈물 흘리고 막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작품이 흘러가. 음.
되게 서글픈 얘기죠, 그쵸? 자, 아무튼 간에 기본적으로 이 작품의 기본 어, 서술형 특징, 그 뭐랄까 응칠의 시각에서 약간 추리소설 보는 느낌으로 만무방으로 전락해가는 성실한 농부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작품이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어요. 되셨죠? 뭐 물론 당연히 선생님이 어, 보조자료에 또 응칠이 관련된 여기 아, 응칠이란다. 만무방과 관련된 읽을, 읽을 음, 읽을 만한 자료들을 실어놨으니까 꼭 읽어주시고요. 그나저나 선생님이 읽으라고 계속 주는데 지금 참고로 만무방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문에 가까울 만큼 많이 실려 있을 거야. 니들 이 앞에서 선생님이 제공한 자료들은 다 읽고 있나요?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읽었는가 스스로 생각해보세요. 복습 과정에 그것도 포함이 돼야 됩니다. 지금 그거 못하고 있다면 제대로 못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음. 나 분명히 하라 했어. <laughs> 하라 했어. 네. 자, 뒤에 있는 문제 풀고 마무리할까요? 십이 번. 너무 올드하지 않니? 이야기 속 이야기 밖. 일 인칭, 삼 인칭. 이거 너무 쉬우니까 넘어가자. 어. 두 번째, 보기를 바탕으로 기역부터 미음, 구절의 의미를 파악해보자는 얘기인데 김유정의 추리소설 기법 얘기가 나와 있을 거야. 그쵸? 봐봐. 어, 세 번째 줄. 독자는 사건의 흐름을 따라가며 탐정이 사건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기대합니다. 주목할 점은 탐정이 너무 이른 시기에 범인을 밝히면 재미가 반감되잖아. 그래서 여러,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지연되고 그 추리소설이 범인을 밝히면서 끝나고, 오케이? 이런 일이 벌어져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 그래서 이 작품을 탐정의 추리소설이라는 입장에서 풀어보라고 보기를 제시한 거잖아. 그리고 우리는 이거 알지? 보기가 이렇게 하라고 했으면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맞춰가면 되는 거야. 자, 답이 사 번이었죠. 리을은 탐정이 상대방의 말에 공감하면서 자신의 추리가 잘못된 것임을 인정하는, 이게 지금 내가 잘못했어 라고 인정하는 걸까? 이게 아, 은거게 못 갈 리가 없는 면서 비꼬고 있는 거잖아. 뭐예요? 상대방을 떠보는 행위지 이건. 그치? 정답 잡았고요. 사 번 A와 B입니다. 어, 어디 보자. A에서는 어디 눈물이? A에서는 응호의 첫 번째, 그치? 작년의 눈물. B는 지금 도둑질을 하고 났을 때 어, 응칠이가 흘리고 있는 눈물. 됐죠? 그럼 이 눈물들은 전부 다 세상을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그치? 사람들에 대한 눈물의 공통점 찾을 수 있겠고, 답은 참고로 일 번이었나? 수확을 했지만 남은 것 없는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응호의 부끄러움을 대변한다. 맞지? 음. 뭐 감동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단어들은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자, 십오 번 문제 보기 자, 정리 잘 해놓으시고 쌤이 다 설명해드린 내용이라 패스하겠습니다. 다음 번 보자. 삼 번 지주가 도지의 감면 요청을 거절한 이유에서 소작농들을 통제하려는 지주의 인식을 확인할 수 있다. 지금 이게 감면 요청을 거절했을 때 소작농들을 놈들을 어 뭐랄까 통제하려는 지주의 확인? 지주의 의지?
잠깐만, 내가 지금 마음이 급해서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자, 다시. 아. 자, 지주가 지금 보기에서, 근데 보기를 안 읽어서 그랬구만. 네 번째 줄 보시면 소작제도를 이용해서 소작농을 지배하고 통제한다는 얘기를 분명히 했지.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직접적으로 애들을 다 내 컨트롤 하에 놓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제도가 뒷받침해주는 컨트롤 힘이라는 거야. 그렇지? 분명히 언젠가는 갚아야 되고 언제 이렇게 시스템 갚는 날짜가 도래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선택지에서는 거절한 이유에서 통제의 인식을 발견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 보기에서는 통제하는 것은 소작농이 소작계약이라고 하는 어떤 제도를 이용해서 통제한다는 얘기가 나왔었던 거잖아. 그치? 그쵸? 제도에 의한 통제가 아니라, 아니 통제가 맞고 개인적으로 어떤 특정한 인간을 통제하고 싶어, 싶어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찾을 수 있으므로 답 삼 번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되셨나요? 아휴, 자, 고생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 수능 특강 문학은 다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어, 조금 안타까운 일은 수능 특강 <laughs> 문법에 실천편 두 개를 마무리를 못 지은 건데, 음, 그냥 풀어놓으시고요. 자, 다음 주 공지입니다. 선생님 칠월 이십구일 날은 수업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칠월 이십구일 날은 수업 없습니다. 그날은 각자 내신 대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그때 내신 대비가 아닌 사람이 혹시 있을까? 네, 끝나 있음?
아니요.
시작 안 했음?
준비 안 할 거예요.
아, 그래서? <laughs> 너무 당당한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어. 그러면 이십구일 날 넘어가고 우리가 팔월 오일 날 만나게 될 거야. 그치? 그럼 팔월 오일 날은 여러분들이 뭘 들고 오셔야겠냐? 첫 번째, 수능 완성. 그치? 다만 선생님이 유형편은 먼저 풀어와 달라고 말씀드렸죠? 심지어 수능 완성 착 사본, 사본 분들은 알겠지만 절반일 겁니다. 절반 가까이 될 거야. 근데 절반인데 절반이 아닐 거야. 무슨 말을 하는지는 열어보시면 알 거야. 다 풀어오시고, 두 번째, 음, 수능 특강은 그냥 선생님이 인쇄를 해드리거나 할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집에서 가져올 수 있는 사람들 가져오시고, 그렇지 않다면 패스하시고 편안하게 마무리해서 나머지 보고 가도록 합시다. 됐죠? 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고요. 다음 주에 만나고요. 그 무섭지? 무섭지? 잊지 마. 고생했어요. 들어갔어요. 네네네. 바이바이. 안녕. 고생했어요. 네. 안녕. 네, 열심히 해. <laughs> 나중에 또 연락 줘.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도 잘 가시고요.